인간은 본능적으로 배고프면 먹어야 하고 졸리면 잠을 자야 하고 또 먹었으면 당연히 해야 하는 배설 같은 가장 기초적인 부분들을 알고 있습니다. 이런 본능적인 부분들을 제외하면 예외 없이 모두 학교 같은 곳에서 배우거나 아니면 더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의 도움을 받아 지식을 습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배우지 않고 홀로 전혀 다른 분야를 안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런데도 깨달음을 얻었다는 사람은 사회적으로 배우지 않고도 알았다고 합니다. 그것도 기권 눈을 감고 앉아있는 것만으로 말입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어떻게 깨달음을 얻는지에 대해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스스로 혼자 깨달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누군가로부터 또는 무엇인가를 통해 배웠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누군가와 무엇은 모두 영혼의 세계, 즉 사차원 세계 또는 영계와 관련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아카식 레코드라고 알려져 있는 영계의 도서관 역할을 하는 대형 정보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깨달음은 여러 영적인 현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또한 도나 깨달음을 얻는 데 이용하는 방법이나 조건들에는 심상화, 입종, 텔레파시, 파동, 유체 이탈과 같은 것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인간의 눈에는 절대 보이지도 않고 알기도 어려운 것들입니다. 하지만 제삼의 눈이나 천안통이 열린 사람들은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깨달음을 얻는 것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특히 고급 수행자라면 자신의 제자들이 수련하면서 이런 현상을 접할 때 어떤 상황인지를 잘 분별해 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자들이 수련할 때 나타나는 현상에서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그 제자에게 상황에 맞는 정확한 조언을 하거나 스승의 영적인 능력으로 잘못된 부분을 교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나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영혼의 세계에 대해 잘 알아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깨달음을 추구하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이런 세계에 쉽게 접근하려면 최소한 영혼의 세계를 보고 분별할 수 있는 제삼의 눈 또는 천안통이 열려 있어야 합니다.